이십사 절과 십오 절을 단순히 떼어서 보면 여러분 안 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이 있기 전에 어떤 말씀이 있었냐 그러면 제자들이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했어요. 어떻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이런 말씀을 이제 주 앞에서 물었을 때 예수께서 이런 말씀 저런 말씀을 하시다가 주기도문을 이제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 가르쳐 주죠. 주기도문들이 이렇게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할 수 없는 것 중에 모든 것들이 보면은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도요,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하는 거. 그런데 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가 있습니다. 우리 죄를, 나의 죄를, 내가 목적어예요. 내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하기 직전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면서 우리를 향하여서 먼저 해야 될 도리를 먼저 말을 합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빨리 생각하면 우리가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 스스로 우리 형제들의 죄를 사하여 주지 아니하면 안 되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그렇게 주기도문이 끝나고 난 다음에 곧 주기도문 가운데에 우리가 해야 될 하나의 의무로서 주어져 있는 기도 제목이 십이 절에서 남의 죄를 사하는 것이 십이 절에 나오고요. 그리고 다시 끝났는데 다시 한번 예수께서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천부께서 우리의 과실을 용서하지 않는다는 그 조건은 내가 사람의 다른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않을 때에 그리 된다는 것이고요. 또다시 십오 절에서 한번 강조하기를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일전에 그런 말씀을 기억하실 겁니다.
예수께서 침상에 어, 그 줄, 줄로 침상에 사람을 내려서 지붕을 뚫고 내려오는 그때에 주께서 또 말씀하셨고 또 다른 곳에도 말씀하시지만 죄 사하는 게 쉽겠느냐, 병 고치는 게 쉽겠느냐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어려워요. 그런데 주님이 아무도 할 수 없는, 사람은 절대로 죄 사함을 할 수 없거든요. 유대인의 오래된 수천 년간 내려온 그, 어, 자기들이 알고 있는 그것은 뭐냐면 죄는 오직 하나님만 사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자꾸 죄사함, 죄사함을 이야기를 합니다. 병을 고쳐주면서 또 죄사함을 이야기하고요. 그런데 주님이 죄사함을 하는 것은 그나마 능력도 있고 이적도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방불케 할 만큼 말씀도 잘 전하고 하시니까 이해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죄사함을 죄인인 우리들에게 맡기는 겁니다. 심지어 이 마태복음 이, 이 육 장은 이미 제자들이 열심히 활동하기 이전의 상황이에요. 뭔가 잘 모를 때의 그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 시몬 베드로가 주를 향하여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고백했을 때 그거 네의 고백, 너의 고백이 아니다. 너가 복이 있다. 이것을 너가에게 알게 한 사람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너가 반석이니까 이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교회 정의에 대해서 말씀하셨고요. 그러면서 십구 절에서 이렇게 강조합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리니 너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실제로 죄사하는 권세와 죄사하지 않는 권세를 베드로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인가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평강하라, 평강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 단어가 무섭습니다. 너희든지 누구든 누구를 만나든지 죄 사하라, 죄를 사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로 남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세가 우리에게 과연 있는지요?
그거 하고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죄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거하고 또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의 말씀하고 말씀처럼 남의 죄를 진짜 용서하느냐 안 하느냐는 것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실제로 우리는 남의 죄를 용, 남의 죄를 용서하고 남의 죄를 사하는 그 권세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의무 또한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어제도 잠깐 어, 새벽 기도 때 여러분, 여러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남을 정죄하잖아요. 남을 비판합니다. 그러면 마음속에 축복이 없고 남을, 남, 마음속에 사랑이 없고 마음속에 하나님이 자리 잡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남의 잘못된 점, 조그만 꼬투리들만 계속해서 눈에 들어오고 심령 가운데는 불평불만밖에 넘지 않습니다. 아유, 저 사람이 저렇게 하고도 대피기도 하네, 쩌쩌쩌 하면서 하게 되고 모든 것들이 판단하게 되고요. 그러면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 칼이 자기를 향해 됩니다. 아이, 뭐 나도 뭐 이래도 구원받을 것 같고 저래도 구원받을 것 같고 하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아들을 밟게 되고요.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게 되고요. 자기를 거룩하게 한 그 언약의 피를 부정하게 되는 정말 무서운 결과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만 있어야 되느냐? 남을 바라볼 때는 사랑과 격려와 용서와 자비가 충만해야 되고, 그런데 우리가 남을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용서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정말로 어려워요. 그래서 주께서 다시 한번 주기도문 속에서 남을 용서하는 게 있고, 주기도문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주님이 두 번이나 강조를 하는 것이 남에 대해서 용서라는 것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왜? 그러지 않으면 내가 원수의 밥이 되거나 원수의 그 틈바구니 속에서 들어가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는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큰 풍성하고 높으신 그 인애, 인애가, 그것을 하나님의 큰 대단하신 그 사랑을 계속 바라보아야지 내 안에 사랑이 넘쳐나고 그제서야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을 베풀 수 있고, 그때 내 몸속에 원수가 자리 잡을 공간이었기 때문에 원수가 떠나가게 되는 것이고, 내 안에 풍성한 사랑이 있다 보니까 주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내게 다가오고 그들에게 사랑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전달하면서 그 사람도 병 고치는 역사가 나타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는 저주나 늧이나 또 악담이나 비평이나 불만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늘 입술에서는 복과 복음의 전달, 복음이 중재되어지고 사랑이 나타나고 늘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고 어떠한 역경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오히려 이겨내는 힘들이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해야 되는 그 도리인 겁니다. 요한, 가장 오래 살았던 요한이, 여러분 인생을 가장 오래 살았던 요한, 모친 마리아로부터 예수에 대한 이야기도 다 어릴 적의 이야기도 다 들었던 요한이 마지막에 글을 쓴 것이 뭡니까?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요한 계시록에도 모두가 다 사랑, 사랑, 사랑 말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연합예배 때에도, 며칠 전에 연합예배도 감독님께서 새 계명에 대해서 서로 사랑하는 것, 형제간에 서로 사랑하는 것, 성도들끼리 사랑하는 그, 그 새 계명을 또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어찌하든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으로 충만해야지 내가 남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진실로 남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일생 동안에 일생 동안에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